여러분, 무엇 무엇 하려고 하다. 이렇게 자신의 의지를 표현하는 말을 영어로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바로 be going to 이 표현을 사용하면 되는데요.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문으로 조금 더 확실하게 표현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나 내년에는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할 생각이야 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? 바로 I'm going to study harder next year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. I am going to study harder next year. 나는 일을 그만둘 생각이야. 나 일 그만두려고 해. 이런 의미를 말하고 싶을 때는요. I'm going to quit my job. I'm going to quit my job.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이번 여름에는 긴 휴가를 보낼 생각이야. 나 이번 여름에는 긴 휴가를 보내려고 해. 이런 말을 할 때는요. I'm going to take a long vacation this summer. I'm going to take a long vacation this summer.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. 상상만 해도 좋은 문장인 것 같은데요. Be going to 이렇게 말을 하면요. 나 뭐뭐 하려고 해 라는 의미가 됩니다. I am going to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. I am going to 뒤에 동사를 붙이면요. 동사 하려고 해 이런 표현이 됩니다. 내년에는 좀 더 열심히 공부할 생각이야. 나 열심히 공부하려고 해. 이 문장을 어떻게 얘기했었죠? 네, 맞습니다. I'm going to study harder next year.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결심을 얘기할 때는 be going to를 쓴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.